여러분들의 시선에서 생각하고 준비해서 최선을 다해 솔직한 이야기를 담아내는 공정한 보험에서 오늘은 실비보험을 청구한 이력이 보험사 시스템에 남게 되면 과연 나에게 어떤 불이익이 생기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 비고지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고지를 하라는 요청을 받거나 심사 과정에서 할증, 부담보, 전기간 부담보, 인수거절 등의 불리한 조건이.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 공정하고 정확하게 보험 내용을 전달해드리는 보험 전문가 공정한보험의 대표 한혜정 팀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실비보험을 정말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우리는 보험에 가입은 해두었지만 막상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 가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죠. 먼저 우리나라의 실비보험을 가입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지 알고 계실까요? 의외로 이 수치를 정확히 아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텐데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숫자와 함께 실비보험의 핵심 활용법과 주의할 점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융감독원 보도자료에 따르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입한 인원은 약 삼천구백구십칠만 명에 달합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실비보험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이 보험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대부분은 병원 가서 진료받고 영수증으로 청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실비보험을 청구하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 상황, 그리고 그에 따른 주의사항이나 대처법까지 알고 계신 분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비보험을 청구할 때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과 실전 활용법을 정리해서 공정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팔 년차 보험 전문가 저의 실비보험 활용 방식부터 공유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조금 의외일 수 있지만 저는 병원 갈 때마다 실비보험 청구를 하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겠죠? 보장을 받으려고 가입을 한 건데 왜 청구를 안 하세요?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 있겠지만 바로 이 부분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입니다. 실제로 보험 관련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실비보험은 병원만 가면 무조건 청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보험은 단순히 받을 수 있는 돈은 무조건 받자라는 개념으로 접근해서는 안 돼요. 그럼 저는 어떤 기준으로 활용을 하느냐? 저는 금액을 기준으로 설정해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병원비가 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수준의 소액 진료인 경우는 가능한 한 청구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비보험은 청구할 때 자기부담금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본인이 일정 금액을 부담한 뒤에 그 차액만큼만 보험금이 지급되는데요. 이처럼 소액 청구는 실질적으로 돌려받는 금액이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보험금 청구 이력은 보험사에 모두 기록으로 남게 됩니다. 작은 금액을 반복적으로 청구하는 습관이 쌓이게 되면 나중에 보험을 리모델링하거나 신규 보험을 가입할 때 심사에 불이익이 생기거나 인수거절, 조건부 승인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이처럼 보험의 본질은 필요할 때 제대로 보장받기 위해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액 진료까지 모두 청구하기보다는 의료비가 실제로 부담될 만큼 발생했을 때 효율적으로 청구하는 습관이 중요한 거죠. 두 번째로 제가 실비보험을 소액으로 청구하지 않는 이유는 보험금 지급 이력과 가입 정보가 보험사 간에 공유가 되는 시스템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보험회사들은 각 보험사별로 보험금 지급 내역과 가입 정보를 통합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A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청구하고 지급을 받았다고 해도 B사, C사, D사 등 다른 보험사에서도 그 내역을 모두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단순히 한 번만 병원 다녀온 기록이라 하더라도 그게 여러 보험사의 보험금 수령 이력으로 남는 것 자체가 불리할 수 있다고 판단해서 가급적 소액 진료에 대해서는 청구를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은 소액 청구는 실익이 적고 청구 이력만 남는다. 두 번째는 보험사 간의 공유 시스템으로 인해서 다른 보험사에서도 이력이 확인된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병원에 갈 때마다 실비보험을 청구하진 않습니다. 물론 무조건 청구하시면 안 돼요 라는 뜻은 아니고요. 더 이상 추가적으로 보험을 가입할 게 없는 분들은 청구를 하셔도 상관없겠지만 보험 준비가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니라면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병원만 다녀오면 무조건 청구부터 하시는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주의해야 될 보험 실무 절차가 있다는 것인데요. 그중 가장 먼저 알아두셔야 할 게 바로 계약 전 알릴 의무, 즉 고지 의무입니다.
보험에 가입하실 때 최근 병원 방문 이력이나 치료 내용을 고지하지 않거나 누락하게 된다면 향후 보험금 청구 시 보장 거절 사유가 될 수 있는데요. 특히 최근 몇 개월 내에 진료, 검진, 투약 이렇게 있었던 분들이 그 사실을 솔직히 고지하지 않고 가입했다가 나중에 보장을 받지 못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보험에 가입하실 때는 반드시 계약 전 알릴 의무, 즉 고지 의무를 정확하게 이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험사는 가입 전에 다음과 같은 질문을 통해서 가입자의 건강 상태와 병력이 어떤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최근 삼 개월 이내에 진단을 받거나 치료검사 확진을 받은 이력이 있는지, 일 년 이내에 건강검진이나 내시경, 씨티 검사 후 추가 검사나 재검사를 받은 적이 있는지, 오 년 이내에 입원 또는 수술을 받았거나 동일 질병으로 칠 회 이상 치료받은 이력이 있는지, 삼십 일치 이상 약을 복용한 적이 있는지, 최근 오 년 이내에 암, 백혈병, 고혈압, 협심증, 간경화, 뇌질환, 심장질환 등으로 진단을 받거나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지, 이 모든 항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험사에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거나 실수로 누락을 하신다는 점이죠. 만약 이 중요한 내용을 보험사에 알리지 않고 그냥 넘어가게 되면 나중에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보장을 거절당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심지어 최악의 경우에는 그동안 열심히 보험료를 납입했음에도 불구하고 보험계약이 강제로 해지되거나 납입한 금액조차 돌려받지 못할 수 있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드리는 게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보험에 가입하실 때는 반드시 최근 병원 이력, 치료 이력, 검사 이력 등 모든 정보를 사실대로 정확하게 고지를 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걸 맞추시면 보험 공부 정말 많이 하신 분들일 텐데, 먼저 첫 번째로 이 년 전 건강검진 중 대장용종을 제거한 경우입니다. 고지사항일까요? 아닐까요? 이건 많은 분들이 그게 무슨 수술이냐 생각을 하시는데, 저도 용종을 떼맞지만 잠깐 눈 감았다 뜨면 용종이 떼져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수술이냐 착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대장 용종 제거는 보험사 기준으로 수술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 실비도 청구가 가능하시고 수술비 보험도 청구가 가능하시고요. 진단금도 받을 수 있고요. 무조건 오 년 이내에 수술 이력으로 고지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지 안 하시고 가입을 하게 되면 강제 해지 및 보험금 지급 거절이 되니까 꼭 고지를 하셔야겠죠. 다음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 년 전 급성 편도염 삼 회 통원, 사 년 전 허리가 아파서 물리치료 오 회 통원, 이 개월 전 독감으로 약 처방 이십 일 처방을 받으신 경우입니다. 여기서 고지사항은 과연 어떤 걸까요? 먼저 총 통원 횟수가 팔 회이지만 질병이 서로 다르죠. 그러니까 합산이 아니라 각각 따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오 년 이내에 같은 원인으로 계속해서 칠 일 이상 치료에 해당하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편도염과 허리치료는 고지 대상이 아니고요. 반면에 이 개월 전 독감은 고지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최근 삼 개월 이내에 질병 확정 진단, 질병 의심 소견, 치료, 입원, 수술, 투약 이 문구에 해당하니까 고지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므로 고지를 안 하시려면 삼 개월이 지나고 나서 가입한다면 고지 대상이 아니게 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질문은 일 년 전에 목이 아파서 도수치료로 육 회, 다리가 아파서 침치료 이 회 받으신 경우입니다. 이건 과연 고지 대상일까요? 아닐까요? 이쯤 되면 감을 잡으셨을 텐데 둘 다 고지사항이 아니죠. 오 년 이내 동일 질병으로 칠 회 이상 치료 둘 다 아니고요. 단 문제가 있습니다. 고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혹시나 청구를 바로바로 하셔서 청구 기록이 만약 남아있으신 분들은 보험 가입하실 때 해당 기록이 뜨기 때문에 치료 부위들에 대해서, 그리고 상해 관련으로 특약 삭제, 부담보, 전기간 부담보, 그리고 보험료 할증 및 전체 거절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수치료 한 번 받으시는데 십만 원 조금 넘어가죠. 그 돈이 급하신 게 아니라면 삼 년 이내에 어차피 청구가 가능하니까 보험 가입을 다 끝내고 나중에 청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육 년 전 위염으로 이십 회 통원하고 사 년 전 위염으로 오 회 통원하고 일 년 전 심장이 아파서 단순 검사를 했다면 고지 대상일까요? 아닐까요? 육 년 전 이력은 건강고지형 보험이 아닌 이상 고지 대상이 아닙니다. 사 년 전 위염도 칠 회 미만이니까 고지 대상이 아닙니다. 일 년 전 검사한 것도 아니고 수술도 아니고 약 처방도 아니고 통원도 칠 회 미만이고 이상 소견이 나온 게 없으면 고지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실비 청구 이력이 확인되면 심장 관련 검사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장 관련 질병은 굉장히 큰 질병이죠. 그러니까 진짜 문제가 없는 게 맞느냐, 진짜 정상 소견이었냐, 소견서를 떼오게끔 시키고요. 소견서가 없다면 인수 자체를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청구 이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주의를 하셔야겠죠. 총 네 가지 사례를 통해서 실비보험 청구와 고지 의무의 관계를 설명드렸는데요. 첫 번째 사례인 대장용종 제거와 두 번째 사례인 삼 개월 이내 약 처방은 고지 대상이고, 나머지 사항들은 원칙적으로 전부 다 고지 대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 실비보험을 청구한 이력이 보험사 시스템에 남게 되면 비고지사항임에도 불구하고 고지를 하라는 요청을 받거나 심사 과정에서 할증, 부담보, 전기간 부담보, 인수거절 등의 불리한 조건이 붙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심사자와 설계사가 협의를 잘 진행하면 조건이 완화되거나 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인수 승인이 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만, 하지만 반대로 단지 청구 이력이 많다는 이유로 불리한 조건이 붙을 수 있다는 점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결국 실비보험 청구 자체가 기록으로 남고 그 기록이 향후 보험 가입과 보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순한 소액 진료까지 무조건 청구하는 습관은 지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은 얼마를 받느냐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내가 제대로 받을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고요. 꼭 필요한 순간에 온전히 보장받을 수 있도록 신중하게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는 아니 그럼 보험 가입해서 매달 돈을 내고 있는데 도대체 언제 활용하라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비보험을 언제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현명한지 그 방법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꼭 기억해 두셔야 할 건 보험금 청구권은 보험 사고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행사할 수 있다는 건데요. 즉 사고나 치료가 있었던 시점으로부터 삼 년 안에는 언제든지 청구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청구 시점은 보장 종류에 따라서 기준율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수술비는 실제로 수술한 날이고 입원비는 실제로 입원을 한 날, 실손 의료비는 처음에 병원 가서 치료를 시작한 날짜가 기준이 되고 암보험금은 암 진단이 확정된 날, 후유장애는 후유장애 진단서 발급 시점이고요. 사망보험금은 사망진단서 발행일 기준, 상해사고는 사고 발생일 기준, 질병사고는 증상이 발현돼서 최초로 병원을 내원한 날, 진단금은 진단 확정일이 기준이 됩니다. 이 말은 곧 내가 병원 치료를 받고도 아직 보험금 청구를 하지 않았다면 삼 년 안에는 청구할 수 있으니까 굳이 급하게 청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혹시 보험 리모델링을 생각하고 계시거나 새롭게 보험을 가입하실 예정이라면 실비 청구는 일단 미뤄두시고 보험 변경이나 신규 가입이 모두 끝난 뒤에 청구하는 게 유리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왜냐하면 청구 이력은 향후 심사나 인수 조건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청구 자체는 나중에 하셔도 가능하니까 영수증이나 진료비 내역서를 잘 보관해 주셨다가 보험 리모델링이나 가입이 완료된 후 삼 년 이내에 청구만 하시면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고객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아니 뭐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야 되나 생각이 들 수 있다고 봅니다. 실비보험은 내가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실제로 돈을 썼기 때문에 당연히 보험금을 청구하는 게 자연스럽게 느껴질 텐데 청구를 해야 한다, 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단정지어 말씀드리는 게 사실 어렵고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건강 상태, 병원 이용 패턴, 경제적 여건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전문가가 대신 결정해 드릴 순 없지만 다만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불이익과 심사상 제약, 이런 것들은 반드시 고객님들께 알려드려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험 전문가로서 실무에서 실제로 발생하는 사례들과 함께 실비보험을 언제 어떻게 활용하는 게 고객님들께 유리한지 자세히 알려드렸고요. 보험은 단순히 혜택만을 누리는 수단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관리하고 현명하게 활용해야 하는 재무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정도 내용만 숙지를 잘 하셨어도 보험을 활용하실 때 조금 더 신중하게 그리고 자신 있게 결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공정한보험에서는 보험 가입하실 때 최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삼십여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여러 회사들을 비교 설계 및 약관 분석을 통해 고객님들께 최상의 도움을 드리고 있고, 현재 고객님들께서 가지고 있는 보험에 대한 조언 및 전반적인 관리까지도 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